다음은 얼마 전 실버타운에서 퇴소하신 팔십 대 할머니의 사연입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화요일이네요.
어제 점심에는 뭘 드셨어요?
된장국에 김치랑 멸치를 먹었어요.
그럼 오늘 이거 끝나면 어디로 가세요?
그런데 아까부터 왜 자꾸 그런 쓸데없는 걸 묻는 건가요?
어르신, 실버타운은 아픈 분들은 입주가 안 되시는 곳이에요. 특히 치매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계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 상태를 체크하려는 거니까 질문에 생각나는 대로 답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여든두 살인 박점례라고 합니다. 바깥 양반은 몇 년 전에 암으로 죽고 저 혼자가 되었지요. 물론 저 혼자라고 못 살 건 없었어요. 밥도 혼자 해먹고 힘든 일은 자식들이 찾아와서 도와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칠십 중반이 넘어가자 제 몸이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자식들한테 폐를 안 끼치고 살 수 있는 곳을 알아보다가 티비를 통해 실버타운이라는 곳을 듣게 되었어요. 물론 적지 않은 입주 금액이 신경 쓰였지만 그래도 그동안 열심히 살아서 금전적으로는 문제가 없었고 먼 길 찾아오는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결단을 내려야겠더라고요. 그랬더니 실버타운 측에서는 저더러 무슨 면접이니 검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치매가 있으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심지어 가벼운 치매기가 있어도 실버타운 입주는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다행히 치매기가 없어서 실버타운 입주가 금방 결정이 났어요. 입주한 첫날 실버타운 이곳저곳을 둘러보는데 건물 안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몇 걸음만 가면 되는 거리에 온갖 것들이 다 있었어요. 병원에 식당과 목욕탕에 수영장과 헬스장, 당구장도 있었어요. 그리고 강당에선 노래교실이 열리고 공연도 하고 야외에는 골프 연습장도 있어서 다들 여유롭게 골프도 치더라고요. 그리고 몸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해 집안 청소까지 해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건 내가 그냥 완전히 상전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지요. 그런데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고 그렇게 한 달이 지나니까 점점 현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엘리베이터만 내리면 눈앞에 펼쳐지는 화려한 시설들은 나 같은 몸이 불편한 노인네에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어요.
나는 지금 나이가 들어 몸이 불편해서 그래서 그것이 심각해서 이곳에 왔는데 아무리 수영장이니 헬스장이 있어도 몸이 불편한 저는 그것들을 이용할 수는 없었어요. 당구장이니 탁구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가끔은 강당에서 무슨 행사 같은 것도 하고는 했어요.
오늘은 근처에 있는 유치원에서 귀여운 아이들이 어르신들을 위해 노래와 율동을 준비했대요. 그러니 다들 꼭 보러 오셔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물론 귀여운 아이들이 정성껏 준비했다니 기특하지만은 그래도 당장 내가 몸이 영 귀찮고 힘이 드니 보러 갈 수가 있나요? 그리고 다들 사회에 있을 때 경제적인 여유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많다 보니 양로원에서 하는 수준의 재롱잔치나 교육 프로그램은 흥미들이 없었어요. 그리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실버타운 가격 이야기를 해보자면 제가 실버타운에 살던 당시에는 실버타운 객실을 매입도 가능했었어요. 요즘처럼 임대 형식뿐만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내가 사서 소유하기도 했는데 저는 당시 실버타운 사십 평을 오억을 주고 샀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매입하는 게 아무런 장점이 없는 것이 내 아파트에 내가 사는데 한 달 관리비로만 매월 이백팔십이 나갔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받나 했더니 하루에 두 끼 식사에 대한 식비를 강제로 내야 했고 기타 시설관리 비용과 건물 청소 비용도 따로 내야만 했어요. 물론 식비는 밥을 안 먹어도 다 내야 했어요. 게다가 청소는 청소대로 직원들이 방 청소를 너무 대충 해서 골치가 아팠어요. 실버타운 측에서는 일주일에 세 번을 기본적인 집안 청소를 해주는데 진공청소기와 마른 걸레로 보이는 곳만 대충 훑고 지나가는 건 다반사고 화장실 변기는 아예 닦아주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입주민들이 따로 청소를 해야 하는데 그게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나중에는 꼭 필요한 곳만 청소하고 다들 포기하는 분위기예요. 그리고 사람들 간의 관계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인데 이게 경험해보지 않으면 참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식당에 갈 때 모두들 외출복을 차려입고 나온다는 거예요. 다들 말끔한 명품 옷에 기본 화장에 이쁜 신발을 신고 나오는데 어떤 할아버지들은 정장에 넥타이에 구두까지 신고서 식당에 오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분들은 밥 먹고 어디 외출이라도 나갔다 오나 보다 했는데 글쎄 밥만 먹고 자기 집으로 들어가 버리지 뭐예요. 정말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편안한 옷차림은 고사하고 그 흔한 슬리퍼 신은 사람조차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이게 좋아요. 매일매일 새롭게 외출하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나이 들어도 자기 관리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차려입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는 하기 싫어도 이런 사람들 때문에 억지로 해야 하는 문화가 생겨 있다는 거예요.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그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요. 마치 다들 말쑥하게 차려입고 오는 회사에 나 혼자 교양 없이 추리닝에 슬리퍼를 신고 가는 기분이 든다면 설명이 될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서로 속마음은 숨긴 채 화려한 명품 옷을 두르고 고상한 가면을 쓰고서 누군가 그러한 분위기를 조금이라도 역행하는 사람이 나타나기라도 하면 다들 이렇게 수군댔어요.
저 아저씨는 사회에서 뭐 하는 사람이었길래 저래?
아이고, 저 할머니가 혼자 된 이유가 저런 거래.
이런 식으로 작은 건물 안에서 온갖 말들이 돌아다녔어요. 물론 좋은 점도 있어요. 다른 건 몰라도 하루 세끼 식사를 꼬박꼬박 챙겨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커다란 장점이었어요. 아이고, 오늘은 또 뭐 먹나? 점심에 먹고 혹시 남은 것은 없을까? 평소에 이렇게 다들 냉장고를 뒤지면서 먹거리들을 걱정하곤 하잖아요. 저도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전엔 그랬어요. 매번 밥하고 설거지하고 찬거리 준비하고 다듬고 또 내일 먹을 거리 생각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런데 몸이 힘드니 나중에는 식사량을 줄이게 되는 거예요. 아침엔 고구마 한 개, 점심엔 어제 남은 밥에 반찬 몇 개, 저녁엔 국이라도 끓이려고 장 보러 갈까 했는데 힘들어서 포기. 그런데 실버타운에 들어오면 그렇게 힘들고 지겹던 밥 걱정할 일이 사라지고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가면 큰 식당에서 뷔페식으로 온갖 종류의 음식들이 차려져 있어요. 식사 후엔 수정과나 식혜 그리고 커피까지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도 있어요. 물론 설거지를 안 하는 것도 너무 편안하고 좋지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서 점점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참 간사한 것이 먹다 보면 물린다, 입맛에 안 맞는다는 생각이 천천히 생겨났어요.
그래서 아저씨들이 밥 먹고 나면 휴게실에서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가만히 보면 우리가 회사 다닐 때도 구내식당은 식사가 무료인데 다들 굳이 바깥에서 돈 주고 사 먹었잖아. 여기도 그거랑 똑같다고 봐야지. 물론 그래도 실버타운은 회사와 달리 다양한 음식들이 매일 바뀌면서 나오지만은 문제는 그걸 만드는 직원들의 오래된 손맛은 항상 한결같다는 게 문제야.
그리고 실버타운에 있으면서 혼자여서 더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실버타운 하면 부부가 손잡고 나란히 들어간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지만 그런데 막상 가보면 부부보다는 혼자 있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부부가 서로 기대면서 살다가 한 사람이 먼저 가게 되면 혼자 생활하기가 더 어려워져서 실버타운을 찾게 되는 식이니까요. 그런데 그런 외로운 노인들이 한 공간에 있으면 이런저런 문제들이 생겼어요. 한쪽이 일방적으로 이성의 감정이 생겨서 그걸로 물의를 빚고 퇴소당하기도 하고, 반대로 서로가 눈이 맞아도 그걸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두 사람을 쫓아내기도 해요. 그리고 부부가 매일 식사하는 모습이나 같이 운동을 하거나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문득 떠난 옆 사람의 빈자리가 크게 다가와요. 다양한 사람들이 사는 일반 주거단지나 아파트와는 다르게 한 건물에서 매일 마주하는 모습들을 보며 혼자여서 더 외롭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건 마치 부부나 연인들이 놀러오는 관광지에 나 혼자 쓸쓸히 돌아다니면서 그들을 구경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라면 설명이 될지 모르겠어요. 물론 우리가 그 부부 사이가 좋고 나쁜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겐 그들이 함께 하는 모습을 매일 보는 것 자체가 힘이 드니까요. 물론 이따금씩 효심이 가득한 자식들이 방문하고 손자들의 이쁜 모습에 행복하지만 당장 내가 외로운 건 별개의 문제예요.
어린 사람들이랑 어울려야 우리도 한 살이라도 젊어지지. 이건 여기를 보고 저기를 봐도 온통 백발 노인들이니 숨 쉴 때마다 한 살씩 나이 먹는 기분이 든다니까.
그리고 다들 이렇게 주변에 노인밖에 없다고 그게 불만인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래도 실버타운에는 고가의 운동기구도 많고 직원들의 케어 서비스가 있어서 확실히 나의 건강 유지에 도움을 받는 구석은 있어요. 그렇지만 나도 노인인데 매일 똑같은 노인들만 보고 살자니 실버타운 전체의 활력이라는 것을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스스로도 점점 활력을 잃어간다는 느낌을 가지게 되지요.
그래서 입주 후 실버타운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 나이에 비해 더 늙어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실버타운을 처분한 결정적인 계기가 있는데 그건 바로 실버타운에만 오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다는 상상이 사실은 허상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실버타운에서 즐겁게 생활하거나 아니면 딱히 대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생활을 이어나가다 보면 결국 노인들은 나이를 먹고 더욱더 노인이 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생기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넘어져서 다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넘어져서 어디가 부러지고 병원에 가서 수술하고 누워만 있다가 다시 돌아오면 다시 기운이 없어서 또 넘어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넘어지고 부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저 또한 다르지 않았어요. 그날은 왠지 일찍 피곤해져서 저녁 여덟 시에 침대로 올라가다가 순간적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물론 실버타운에는 거실에 긴급 호출 전화기도 있고 집안 곳곳에 호출벨도 있어요. 사실 저는 다른 무엇보다 긴급 호출벨이 마음에 들어서 이곳에 입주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한두 번 눌러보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근처에 사는 막내 아들한테 전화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내가 어디에 문제가 생겨서 호출벨을 누르면 실버타운 측에서 집으로 일단 전화가 와요. 그런데 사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긴급해서 벨을 누른 것인데 불편한 몸을 이끌고 거실까지 전화를 받으러 가야 하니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게 몇 번이고 울리는 전화를 받지 않으면 한참을 지나 의료진이 아닌 실버타운 직원이 와요.
어르신 계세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저기 잘 안 들리는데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내가 지금 넘어져서 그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무슨 일이신데요?
그렇게 지지부진한 대화를 하다가 결국 직원은 돌아가 버렸어요. 그래도 그날은 그나마도 왔으니 다행이지 벨을 눌러도 안 오는 경우도 태반이에요. 물론 직원들 입장도 이해는 해요. 입주 가구 수에 비해 일하는 직원들의 수는 턱없이 부족하니까요. 게다가 실버타운에 들어올 정도면 다들 사회에서 나름 잘 나갔던 사람이니 아랫사람을 부리는 게 익숙해서인지 심부름이나 허드렛일 같은 별의별 요구를 다 한다고 해요. 그래서 직원들도 호출벨이 울려도 그냥 그러려니 대충 넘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지금 생각하면 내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실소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내가 무슨 국빈이나 귀빈도 아닌데 호출벨을 누르면 흰색 가운을 입은 의사와 간호사가 헐떡이며 달려와서 나를 보살펴준다는 생각을 했다는 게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엉금엉금 기어서 핸드폰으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막내 아들에게 연락했고, 아들은 한밤중에 피곤한 몸으로 불이 나게 달려와서 저를 일으켜 주었어요. 그날은 다행히 어디 부러진 것은 아니었지만 온몸에 기운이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전화를 계속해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자식도 한동안 너무 힘들었지요. 단순히 침대를 못 올라가는 문제만이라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건 몸에 기운이 없으니 언제 어디서 어떻게 넘어질지 아무도 모르니까요. 그래서 이러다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을 저를 비롯해서 자식들 모두가 하게 됐지요. 그러다 어느 날은 아들한테 더 이상은 연락을 못하고 몇 시간을 현관 바닥에 넘어져서 아픈 몸을 붙잡고 앓고 있었어요. 그러다 이러다 죽겠다 싶어서 또 아들에게 전화를 했고 저는 결국 새벽바람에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 고관절에 금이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삼 개월을 외부 병원에 입원했었는데 입원을 하면서 생각을 했지요. 내겐 실버타운이 더 이상 대안이 될 수가 없겠구나 하고 말이지요. 그래서 입원한 참에 그 길로 실버타운을 나오게 됐어요.
그렇게 박점리 할머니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예전의 노인들은 집에서 자식들의 봉양을 받으면서 따사로운 노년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실버타운 같은 양로시설이 자식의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지만 대부분의 노인들은 정든 집을 떠나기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보통 실버타운 하면 노인들이 가는 곳이라고 생각들을 하지만 정작 실버타운에서는 나이가 너무 많은 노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떤 실버타운은 원래는 나이 제한이 팔십오 세였는데 작년에 팔십 세로 내려갔다고도 하죠. 이것은 내 나이가 팔십일 세만 되어도 입주를 할 수가 없다는 뜻이고 내 나이가 칠십 세라 하더라도 실버타운에 머물 수 있는 기간은 십 년밖에 안 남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 이것은 우리가 실버타운에 머물 수 있는 시간은 아주 단기적이라는 뜻이며 실버타운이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노후 대책이 될 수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실버타운은 왜 이렇게 불합리한 시설 운영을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어느 사회복지 전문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실버타운에서의 생활은 입주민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가 실버타운의 내부 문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입주민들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는 나이와 건강, 성별과 경제력 그리고 문화적 배경 등으로 다양하지만 아무래도 겉으로 보이는 나이와 건강 상태가 제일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을 남기려는 실버타운 운영자 입장에서는 실버타운이 보다 젊고 건강한 사람들로 구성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부촌에 있는 어떤 실버타운은 다른 시설보다 입주자 나이를 현저하게 낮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곳 실버타운 운영자가 실버타운을 좀 더 젊고 활기차게 만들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회복지의 관점에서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실버타운이라는 것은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나이가 들어도 삶의 질을 고민하는 우리네 입장에서는 이러한 실버타운의 정책이 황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실버타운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통 실버타운에 들어가는 이유가 나이 들어 여기저기 아픈 몸을 실버타운의 의료 서비스로 돌봄받기 위해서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문제는 실버타운의 병원은 그 전문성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종합병원은 물론 아니고 또한 전문병원도 아니거니와 그렇다고 검사 설비를 갖추고 있는 것은 더더욱 아니라고 하지요. 그러니 차라리 동네 사람들이 많이 가는 실력 있는 가정의학병원이 훨씬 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게다가 어떤 실버타운 병원에 찾아가 보면 의욕 없어 보이는 칠십 대 의사가 환자의 질문에 무성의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능력에 의욕까지 있는 좋은 의사가 실버타운 한켠의 작은 방에서 진료를 할 리가 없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는 의사가 병을 진단하지 않습니다. 감기같이 가벼운 질병 외에는 다른 외부에 있는 병원에 가라고 하거나 큰 병원을 찾아가라고 말할 뿐입니다. 또한 실버타운의 실평수도 문제가 됩니다. 만약 실버타운에서 이십 평의 개인 공간을 준다고 해도 막상 들어가 보면 내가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매우 협소합니다. 왜냐하면 실버타운에는 운동시설이나 식당 같은 공동시설이 많기 때문에 전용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곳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급 면적이 이십 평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생활할 실평수는 열 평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책이나 식기 그리고 가전제품과 수집품처럼 살아오면서 생긴 수많은 물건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입주민들이 제일 고통을 호소하는 문제는 대인관계입니다. 실버타운에는 연세가 육십오 세가 넘은 수많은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다른 문화와 성격 그리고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시며 더구나 육십오 년 이상을 살아오시면서 자신만의 방식과 가치관들이 확고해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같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을 해야 합니다. 과연 이런 곳에서 서로 간의 트러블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실제로 대부분의 실버타운에서는 매일 어르신들끼리의 갈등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중재를 하려고 해도 어르신들이 그동안 살아온 세월만큼 이미 강해질 대로 강해진 자아로 인해 통제나 수습이 거의 불가능한 것이 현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버타운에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조만간 닥쳐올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실버타운을 나온 후입니다. 실버타운은 의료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아픈 사람을 돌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버타운에서 지내다가 건강이 악화되면 퇴소를 하고 본인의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한 달에 수백만 원의 실버타운 이용료를 내왔던 노인들에게 남은 재산이나 돌아갈 집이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버타운에 들어가기 위해서 살던 집을 이미 정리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실버타운에서 퇴소를 하고 보니 건강은 악화되어 있고 돌아갈 집은 없고 수중에 돈마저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이제 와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밖에서 그들을 바라보는 우리들은 이러한 현실을 보고 실버타운을 선택하지 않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노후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 우리가 나이가 들면 제일 먼저 하는 고민은 바로 식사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동네에 있는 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노인종합복지관은 노인복지를 위해 급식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기초생활수급자는 무료로 드실 수 있으며 유료로 먹는다고 해도 가격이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이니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습니다. 또한 복지관에서 싸게 주는 식사라고 해도 비빔밥에 미역국, 샌드위치에 과일까지 종류도 다양하고 음식 맛도 좋은데다가 요즘은 포장도 해주니 이십 대와 삼십 대들도 복지관 급식을 찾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식사도 하시면서 세상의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나이를 막론하고 고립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는 우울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복지관 급식은 점심만 주는 곳도 있고 반대로 저녁만 주는 곳도 있으며 흔하지는 않지만 점심과 저녁 둘 다 제공하는 곳도 있으니 노후의 식사가 고민이신 분들은 노인복지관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주거지 문제입니다. 이번에 서울시가 노년층도 입주할 수 있는 원룸식 공유주택 공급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임대가격은 주변 시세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나이를 불문하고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버타운의 가장 큰 맹점은 노인들끼리만 생활할 때 느끼는 우울감 문제입니다. 실버타운의 최고급 시설이 노인들만 모여 사는 우울한 분위기를 해결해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노인들끼리만 생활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노쇠를 계속 지켜봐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커다란 스트레스이고, 심지어 함께 지내던 노인들의 사망을 겪는 것은 심리적으로 매우 어려운 부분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부분도 고려하면서 노인이 살기 좋은 주택이 과연 어떤 것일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러한 문제를 겪었던 유럽 선진국에서는 이에 대한 대책을 많이 강구해왔는데요. 그 대책 중 하나가 바로 젊은 세대들에게 주거비용을 할인하여 나이를 불문하고 누구나 어울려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로 노후에는 몸이 불편하다고 가만히 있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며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동네에 있는 어르신 복지관 같은 곳에 찾아가시면 그곳을 통해 자원봉사도 하실 수 있고 각종 취미에 관련된 교육도 받으실 수 있으며 모임에 참가를 하시다 보면 말이 통하는 친구도 만나실 수도 있지요. 또한 노후의 거주지는 교통 시스템이 편리하고 접근성이 용이한 곳이 좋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운전 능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지하철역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이 용이한 곳이 생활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위급 시에 갈 수 있는 병원이 근처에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전문가가 말하는 실버타운의 한계와 거기에 더해 실버타운에 대한 대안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먹고 입고 쉬는 문제에 직면해 왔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말년에 우리가 먹을 음식과 쉴 곳에 대해 고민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어딜 가나 우리는 우리를 만나서 부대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때 각자 살아온 세월들이 부딪히면서 적절히 타협하지 못하여 서로 갈등하게 됩니다. 물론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은 내가 자리를 피하고 안 보면 그만이겠지만 그렇게 거르고 거르다 보면 결국 내 주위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문제가 나한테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동안 왜 간과했을까 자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나를 한번 고쳐보려는 생각도 해보지만 그게 말처럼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럴 때 여러분께서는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뚱딴지같이 갑자기 웬 김치 이야기냐고 하시겠지만은 사실 김치와 우리네 인생은 서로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 맛있는 김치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배추가 다섯 번이나 죽어야 합니다. 땅에서 뽑힐 때 한 번 죽고 배추통이 갈라지면서 또 죽고 소금에 절여질 때 다시 죽고 매운 고추와 짜디짠 젓갈에 범벅이 되어서 또다시 죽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독에 담겨 땅에 묻히면서 죽어야 비로소 제대로 된 김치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네 인생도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공존하는 삶 속에서 김치처럼 풍부하고 맛있는 숙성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욱하면서 솟구치는 성질도 죽여야 하고 자기만의 외고집과 남에 대한 삐딱한 편견과 고정관념도 죽여야 합니다. 또한 자기만의 욕심을 챙기기 위해 남을 배려하지 않는 성질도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나 혼자가 아니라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며 살아가야 서로 밝은 유대관계가 만들어지며 그것으로 모두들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맛있는 김치가 서서히 숙성되어 우리의 입을 즐겁게 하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듯 여러분들의 삶도 맛있는 김치처럼 풍부한 삶의 맛으로 우러나도록 하여 서로를 배려하며 소통하는 즐거운 인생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